TIGER 200 ETF. 이게 뭔 뜻이에요? ETF 이름 도대체 무슨 뜻인지 헷갈리셨죠? 초보자 눈높이로 쉽게 풀어드립니다. 1. 맨 앞 브랜드 운용사 이름. 타이거 KODEX RISE 플러스 이건 ETF를 만든 운용사 브랜드입니다. 2. 가운데 숫자 지수 추종 대상. 200 나스닥 반도체 이건 ETF가 따라가는 지수 이름입니다. 200은 코스피 200인데 보통 코스피는 생략돼요. 3. ETF는 지수를 따라 움직이는 거울 같은 상품이에요. ETF는 개별 종목을 고르는 게 아니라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서 분산 투자 시장 추종이 동시에 됩니다. 4. 이름보다 더 중요한 건 구성. 반도체 ETF라 해도 삼성전자 40%, 하이닉스 20%처럼 어떤 종목이 얼마나 들어있는지가 중요해요. 5. TOP10 종목 확인은 필수. TOP10 종목은 수익률에 가장 큰 영향을 줍니다. ETF는 이름으로 방향은 알 수 있지만 TOP10 구성은 꼭 확인해야 제대로 투자할 수 있어요. 워렌 버핏 명언 하나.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돈이 일하게 하라. ETF는 그 첫걸음입니다. 성우니아부지 1분 재테크 구독.